함께 연습하실래요?
연습하실래요?
최진희 씨의 제목!
예. 사랑의 미로.
그렇죠. 네. 자, 이 노래에서 우리 이제 후렴구로 넘어가는 부분에 솔라 시시시시시.
네. 네. 솔라 시시시시시.
사실 여기 부분에 tonguing.
Tonguing.
네, tonguing이 굉장히 중요해요.
항상 tonguing.
그렇죠. 사실 tonguing, 호흡, 그렇죠.
호흡.
뭐 스케일 연습 계속 반복되는 이야기예요.
네.
하지만 우리가 막 색소폰 본지 5년이 되고 막 10년이 되어도 안 고쳐지는 부분들이 있어요.
아.
지금 얘기했던 것들이 정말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계속 반복 또 반복을 하고 있는 거죠.
예, 예.
자, 사실 이 부분은 어려운 부분은 아닌데 좀 예쁘게 표현을 하려다 보니까 네, 이제 tonguing이 너무 세지 않게 가야 될 필요가 있겠죠.
예. 음. 음. 네. 예.
네, 여기 밑에 아득한 하고 갑자기 이제 박자가 멈추는 게 있어요.
예. 음.
박자 멈춘다기보다는 쉼표 부분을 살리는 거죠.
예. 음.
근데 우리가 이런 부분을 이제 브레이크가 걸린다 이렇게도 얘기를 해요.
아.
그러니까 아득한 딱 잡아주는 거죠, 박자를.
예.
그런 다음에 다시 사랑의 미로요 이렇게 해서 멜로디가 네, 연주되고는 해요.
사랑의 미로요. 예. 음.
그런 부분들을 잘 체크해서 처음부터 이제 연주를 하게 될 텐데, 자, 한번 짚고 넘어가 볼게요.
네.
앞에 멜로디가 지금 그대 작은 가슴에 부터 멜로디가 시작이 돼요.
네.
만약 이렇게 시작되는 멜로디가 있다 그러면 이런 거를 우리가 무슨 마디라고 이야기를 할까요?
못 갖춘 마디.
딩동댕. 오, 잘 기억하고 있어요. 물론 앞에 멜로디가 이어지기는 하지만 만약 악보가 저렇게 시작이 된다면 박자가 정박자, 첫 박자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고 이제 <laughs> 중간에 이제 박자가 시작이 된다.
예.
이렇게 봤을 때 그런 거를 우리가 못 갖춘 마디라고 이야기를 하죠.
음. 예. 못 갖춘 마디.
자, 반주 맞추기 전에 우리 색소폰으로 악기를 한번 불어보도록 할게요.
예. 예.
제일 고음이 어디일까요?
도.
그쵸?
예.
옥타브 누르고 도.
옥타브 누르고 도.
그렇죠. 네, 가끔 보면은 이제 옥타브 누르고 도를 누를 때 다른 두 번째, 네 번째 새끼손가락이 이렇게 벌려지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죠?
네.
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가까이, 최대한 악기 가까이.
그렇죠. 최대한 키 가까이에 손가락 얹어놓고 그리고 연주를 해줘야 돼요.
예.
알겠죠?
예, 예, 예.
네. 자, tonguing이 너무 강하지 않게 하지만 명확하게 멜로디가 끊겨지게끔 연주해 주는 거예요.
예.
하나, 둘, 셋. 아, 그죠. 파샵 있어요.
아니.
그죠? 상처. 아, 상처 받아요.
아, 상처됐어요.
그쵸. 파샵 꼭 연주해줘야 돼요.
<laughs> 예.
상처부터 갈게요.
예.
셋, 둘.
라, 솔, 라.
알겠어요.
그죠? 네, 뭐 눌렀어요?
분량 없을까봐 한번 해봤어요.
아, 네네.
아예. <laughs> 파 눌렀습니다.
<laughs> 뭐 눌렀어요, 근데?
파.
그렇죠.
응.
네. 갈게요. 라, 솔, 라.
<laughs> 예.
시작. 그렇죠. 네, 사실 멜로디가 어려운 멜로디는 아니기 때문에 쉽게 쉽게, 그죠? 연주가 되죠.
네.
반주에 맞춰서 한번 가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중간에 브레이크 걸리는 부분, 쉼표를 잘 지켜줬어요.
아, 3분 쉼표.
자, 여기 몇 분 쉼표? 그렇죠. 4분 쉼표. 한 박. 그죠? <laughs> 한 박 길이만큼 잘 쉬어줬어요.
한 번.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1, 2. 오, 너무 좋은데요? 오늘 너무 수월하게 갔어요. 지금 이 곡이 G major로 되어 있어요.
예.
G major는 파에 샵이 하나 붙은 G major 스케일.
예.
그래서 G major 곡이라는 거 한번 되새기고 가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함께 연습하실래요?
연습하실래요?